혹시 알고 계셨나요? 80살이 되면 아무리 피하려고 애를 써도 피할 수 없는 변화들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나이는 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이자 예상치 못한 변화를 동반하기도 합니다. 준비가 되었든 아니든 말이지요. 이번 영상에서는 70세 이후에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5가지 변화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변화들은 신체와 정신은 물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나이가 들며 누구나 겪게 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그 흐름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인생의 새로운 장을 보다 우아하고 당당하게 맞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을 통해 다가올 삶을 보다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이며 70세 이후의 삶을 더욱 충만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한 새로운 통찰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신체적인 힘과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감소한다는 점입니다. 70세에 접어들면 대부분의 분들이 이전보다 체력이 줄어들고 에너지가 떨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움직임이 느려지고 활동량이 줄며 활동 후 회복하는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집니다. 단순히 쉽게 피로해지는 것을 넘어서 신체 구조 자체가 점차 바뀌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노화의 자연스러운 일환으로 근육량과 골밀도의 감소, 심혈관 기능의 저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거주하시는 72세의 은퇴교사 이영호 선생님은 예전에는 매일 공원을 산책하고 정원 가꾸는 일을 즐기셨습니다. 그러나 요즘 들어서는 조금만 활동해도 금세 피곤해지며 이전보다 쉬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이영호 선생님의 사례처럼 나이가 들수록 세포 수준에서 변화가 일어나 근력과 지구력이 점차 감소합니다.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서서히 진행되며 70세쯤 되면 그 영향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골밀도의 저하 역시 뼈가 약해지고 골절 위험이 높아져 이동 능력을 제한하게 됩니다. 또한 심장의 효율성과 혈류량이 줄어들어 쉽게 피로를 느끼고 활동 후 회복도 더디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이러한 변화가 나타난다고 해서 신체 기능이 반드시 크게 악화된다는 뜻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나이에 맞는 적절한 운동, 예를 들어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 등을 꾸준히 실천하면 근육을 유지하고 균형 감각을 높이며 에너지 수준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영호 선생님도 물리치료사의 권유로 간단한 운동을 매일 실천하신 결과 몸이 더 가벼워지고 자신감 있게 움직이게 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동시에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살피고 충분한 휴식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리하게 활동하면 부상을 입을 수 있으며 나이가 들수록 회복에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변화를 억지로 거부하기보다 온전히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더 건강한 노화를 이끄는 첫걸음입니다. 또한 식단 관리 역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백질과 비타민 D, B12를 충분히 섭취하고 수분을 자주 보충하는 것이 근육 건강과 에너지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영호 선생님도 주치의의 조언에 따라 식단을 조정한 결과 이전보다 훨씬 활력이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는 이러한 신체적 변화를 받아들이고 일상생활을 적절히 조정함으로써 자립심을 유지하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힘과 에너지가 예전 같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은 결코 포기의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현재 몸 상태에 맞는 새로운 방식의 활동적인 삶을 받아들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돌아보실 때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는 꾸준한 노력과 자기 돌봄이 더욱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며 일상을 조율하는 태도는 70대 이후의 삶을 보다 우아하고 활력 있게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나이가 들며 변화하는 정신적 처리 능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사고 처리 속도의 둔화입니다. 70세를 지나면서 많은 분들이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가 이전보다 느려졌다고 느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에는 쉽게 처리하던 일들이 다소 시간이 걸리고 이름이나 날짜, 세부 사항을 기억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며 심각한 인지 질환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뇌가 오랜 시간에 걸쳐 적응해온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에 거주하는 76세의 화가 김은정님은 최근 들어 단어를 떠올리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리거나 복잡한 대화를 따라가는데 집중이 더 필요하다고 느끼신다고 합니다. 김은정님은 작은 기억 실수는 있지만 여전히 그림을 그리고 책을 읽으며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을 즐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인지 속도의 둔화는 삶의 즐거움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그에 맞는 부드러운 조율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처리 속도와 작업 기억력 등 일부 뇌 기능은 점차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는 새로운 정보를 흡수하거나 여러 작업을 전환하는 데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뇌 구조의 변화, 혈류 감소, 신경 연결의 변화 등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휘력이나 축적된 지식은 대개 유지되거나 오히려 더 향상되기도 하며 이는 평생 쌓아온 지혜의 결과입니다. 이러한 둔화로 인해 때로는 답답함이나 자책감을 느낄 수도 있지만 이것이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이해하면 스스로에게 더 너그러워질 수 있습니다. 퍼즐, 독서, 새로운 기술 배우기 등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은 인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회적 교류와 신체 활동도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김은정님은 최근 지역미술 수업과 독서 모임에 참여하면서 정신적 자극과 사람들과의 교류를 동시에 이어가고 계십니다. 건강한 식생활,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흡연이나 과도한 음주를 피하는 습관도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처럼 인지 능력의 자연스러운 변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세는 오히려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거의 자신과 비교하기보다는 지금의 자신에게 알맞은 의미 있는 활동과 인간관계를 통해 일상을 풍요롭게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시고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댓글에 2번이라고 남겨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가 유익하고 따뜻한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셋째, 사회적 교류 범위가 자연스럽게 좁아집니다. 80이 넘은 시기에는 사회적 관계망이 점차 줄어드는 것을 흔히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친구들이 멀리 이사하거나 건강 문제로 외출이 어려워지는 등 다양한 이유에서 비롯됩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면서 많은 어르신들은 소수에 가까운 사람들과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겉으로는 손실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는 오히려 깊고 진실한 관계에 집중하게 되는 긍정적인 변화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순자 어르신은 현재 84세로 강원도에 거주하시며 한때는 매주 친구들과 모임에 참석하시곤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함께하던 사람들의 수가 점차 줄어들었고 현재는 몇몇 소중한 인연만이 곁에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 어르신은 이전보다 마음이 더 편안하고 관계에 대한 만족감도 더 크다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과 폭넓게 교류하는 것보다는 정서적으로 가까운 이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계십니다. 이러한 사회적 네트워크의 축소는 여러 요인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가까운 지인이 세상을 떠나거나 거주지를 옮기고 또는 건강상 이유로 외부 활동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여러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 또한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대규모 모임에 참석하거나 자주 외출하는 것이 점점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의 수가 줄어들었다고 해서 반드시 외로움이나 고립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남아있는 관계들이 진실되고 따뜻하다면 많은 어르신들께서는 가벼운 만남보다 깊은 대화와 정서적 지지, 그리고 진정한 동행을 더욱 선호하십니다. 오히려 이러한 변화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소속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며 몇몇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삶의 안정성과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물론 오랜 친구들이 더 이상 곁에 없을 때에는 상실감이나 슬픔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며 남아있는 관계에 감사하는 마음과 병행하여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행히도 오늘날에는 기술의 발달로 인해 물리적인 거리를 넘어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존재합니다. 전화통화, 화상통화, 그리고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먼 거리에 있는 가족이나 친구들과도 지속적으로 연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을 위한 지역 커뮤니티 프로그램이나 취미 활동 모임은 공통의 관심사를 나눌 수 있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가족이나 돌봄 제공자들도 어르신들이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활발하게 사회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령이 들어감에 따라 인간관계는 자연스럽게 변화한다는 사실을 인식하면 이러한 과정을 삶의 일부분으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국 관계에서 양보다 질을 중시하는 태도는 정서적 안정과 만족감을 높여줍니다. 진심 어린 교류는 기쁨과 위로를 주고 무엇보다도 서로에게 존재를 인정받는다는 깊은 감정을 전달합니다. 넷째, 감각 능력의 변화가 일상에 미치는 영향. 70을 넘기면서 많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감각 기능의 저하는 삶의 여러 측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청력 감퇴는 특히 고음역대를 듣기 어렵거나 사람들이 많은 장소에서의 대화를 따라가기 힘든 것으로 시작되곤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때로는 좌절감, 사회적 거리감 또는 의사소통의 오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텔레비전이나 라디오의 음량을 높이거나 상대방에게 반복해서 말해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점점 잦아지는 것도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시력의 변화 역시 흔히 나타나며 어두운 곳에서의 시야 확보가 어려워지거나 색상을 구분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가까운 사물을 집중해서 보기 어려워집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돋보기나 시력 보조 기구가 필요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백내장이나 황반 변성 같은 노화성 안질환도 시력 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미각과 후각 또한 함께 둔화되기 쉬우며 이로 인해 식욕이 떨어지고 영양 섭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음식이 싱겁고 맛이 없게 느껴지면서 일부 어르신들은 소금이나 설탕에 의존해 맛을 보완하려 하기도 합니다. 이는 건강에 또 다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존재합니다. 보청기 사용, 정기적인 안과 검진, 그리고 적절한 조명 환경은 생활에 큰 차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고 미각과 후각 관련 증상에 대해 의료진과 상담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감각 변화에 대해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솔직하게 설명함으로써 대화나 사회적 활동 중 이해와 배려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단순한 쇠퇴가 아닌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보조 기구의 활용과 생활 습관의 조절을 통해 어르신들은 여전히 자립적인 삶을 유지하며 의미 있는 경험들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도 어르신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신 보청기, 음성 확대 전화기, 화면 낭독 프로그램 등은 감각 기능의 저하를 보완해주며 소통과 사회적 참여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감각 변화에 대해 인정하고 적절히 대응함으로써 어르신들은 안전과 즐거움을 동시에 누리며 삶의 다양한 순간에 계속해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의미 있는 순간과 내면 성찰에 대한 깊은 집중. 70을 넘기면서 많은 어르신들은 삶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깊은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변화는 다름 아닌 일상 속의 소박한 기쁨들이 삶의 중심에 자리 잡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하루의 일과가 되는 데서 나타납니다. 예전에는 바쁘게 지나쳤을지도 모를 조용한 아침의 고요함, 진심 어린 대화 한마디, 창밖에 펼쳐진 자연의 아름다움조차 이제는 마음 깊이 감사하게 느끼는 순간들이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더 이상 삶을 서둘러 지나가기보다는 매 순간을 음미하고 소중히 여기는 방향으로 삶의 흐름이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삶의 속도가 느려진 것이 아니라 삶의 깊이가 더해진 것입니다. 여섯째, 삶의 의미와 내면 성찰에 대한 깊은 집중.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72세의 전직 교사 이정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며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이 어르신은 이제 더 이상 성취를 쫓거나 사소한 일에 마음을 쓰지 않으시며 대신 평온함, 진실된 관계, 그리고 일상 속에서의 의미를 찾는 데 집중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은 삶의 태도는 노년기의 삶을 지혜와 만족으로 채우는 내면 성찰의 가치를 잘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자신을 되돌아보고 남기고 싶은 삶의 흔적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이는 과거의 열정을 다시 되살리거나 살아온 삶의 교훈을 나누거나 혹은 과거의 상처와 화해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은 이 시기를 통해 감사와 용서를 받아들이며 정서적 회복과 내면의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성찰의 시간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사고를 증진시켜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일기 쓰기, 명상, 혹은 의미 있는 대화를 통해 감정을 건강하게 정리하고 마음의 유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인식의 확장은 인간관계에 대한 관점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제는 폭넓은 관계보다 진심 어린 관계에 더욱 집중하게 됩니다. 관계의 수보다는 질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보다 깊이 있는 유대감과 든든한 정서적 지지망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삶의 자세를 갖춘 어르신들은 대체로 삶의 만족도가 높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강한 회복력을 보입니다. 변화와 상실 앞에서도 품격 있게 받아들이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마음을 쏟게 됩니다. 가족과 돌봄 제공자들은 어르신들의 이러한 여정을 따뜻하게 지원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삶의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함께함으로써 어르신의 지혜를 존중하고 마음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판단 없이 경청하는 태도는 어르신의 자존감을 높이고 진심 어린 소통의 다리가 되어줍니다. 비록 나이가 들수록 신체적, 인지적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삶의 의미를 찾고 자아를 깊이 들여다보는 이 시기는 또 다른 형태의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성장은 계속되며 더 깊고 아름다운 방식으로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어르신들이 이 시기를 진정으로 받아들이고 자신답게 살아간다면 그것이야말로 후세에 전할 수 있는 사랑과 지혜의 유산이 될 것입니다. 마무리 말씀. 지금까지 여든 이후 삶에서 나타나는 5가지 중요한 변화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건강과 에너지의 변화에서부터 사회적 관계의 축소, 내면의 성찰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변화는 단순한 노화의 징후가 아니라 삶이 보다 깊고 성숙해지는 여정의 일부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중 어떤 부분에서 공감하셨나요?
혹시 자신이나 주변에 사랑하는 분에게서 이런 변화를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체념이 아닌 나이 듦의 지혜와 품위를 껴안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얻으신 통찰이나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이 공동체의 큰 힘이 되며 서로를 위로하고 용기를 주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콘텐츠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기를 기대하며 우리 모두의 삶이 더 깊고 충만한 여정이 되기를 바랍니다.